니네 집에만 있을 거야? 티비만 보고 있을 거야? 어디라도 가자. 아빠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큰 결심을 하고 남자 셋이서 나왔습니다. 하성이 엄마가 집에 없어서 집에서 남자 셋이 요렇게 지낼까도 생각했었는데요. 큰맘 먹고 남자 셋이 나왔습니다. 어디 멀리 가긴 힘들고 가까운 키즈카페 중에 좋은 곳이 있어서 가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용인 테크노밸리에 있는 너티차일드 용인점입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용인 테크노밸리 지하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건물이 커서 입구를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절로 가 있어.
비 공이공삼 구역이 입구가 가까우니 참고하세요. 너티차일드가 D동에 있기 때문에 D동 입구를 표시하는 이정표를 찾으시면 됩니다. 입장료는 네이버 예매를 하시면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입장료는 두 시간 기준 소인 만 칠천 원, 대인 오천 원입니다. 두 시간 이후 추가 요금은 십 분당 육백 원입니다. 보호자 양말은 필수로 신으셔야 하고요. 주차는 무료입니다. 운영시간은 열 시 삼십 분부터 십구 시까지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볼풀에서 신나게 뛰어다니고요. 핀스크린, 스피드터치 등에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습니다. 너티차일드가 특별한 이유 첫 번째, 바로 튜브 썰매가 있습니다. 튜브 썰매는 삼십 분 단위로 운영되는데요. 코스가 길진 않지만 아이들이 무척 좋아합니다. 하진이도 무겁지만 열심히 튜브를 끌고 갑니다. 두 번째 특별함은 바로 카트레이싱입니다. 아이와 함께 카트를 탈 수 있는데요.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아이 혼자도 운전 가능합니다. 아이가 정말 좋아한답니다. 그 외 물총으로 게임도 할 수 있고요. 빠지면 안 되죠? 트램플린도 있습니다. 아빠들을 위한 특별함입니다. 고정 게임기가 무료입니다. 아이들이 트램플린에서 뛰는 동안이지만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이런 게임기 집에 하나 있는 게 로망 아니겠습니까? 볼풀 쪽에서는 빔 프로젝트에서 동작을 인식하는 게임도 있고요. 그리고 영유아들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식당에 자리를 잡으시는데요. 식당의 음식은 가격도 저렴한 듯하고 아이들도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자 셋이 처음 나온 기념으로
야, 너무, 아, 기다려봐. 너무, 너무 했잖아.
스티커 사진 한 장 찍었습니다.
아빠 이제
사, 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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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해.
하트!
튜브 썰매와 카트레이싱을 할 수 있는 특별한 키즈카페. 아빠들을 위한 놀이도 준비되어 있는 곳, 너티차일드 키즈카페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짠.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